안녕하세요. 오늘 오월 육일인데 여기는 삼십일 일차 노지고추입니다. 어제 비가 와가지고 고추들이 이제 어제 비 맞고 아직 이슬이 안 그쳤는데요. 어, 지금 아침이라 이슬이 아직 안 그쳤습니다. 여기는 제가 이제 삼십일 일차인데 아직 겨순은 제거를 안 했어요. 아직 겨순이 조금 덜 자라서, 그리고 고추만 이렇게 자라는데, 이 저는 여기 오백 주는 어, 첫 번째 방아다리 고추는 제거를 안 할 거예요. 안 하고 그대로 키울 겁니다. 밑에 겨순만 다 제거를 하고. 자, 그래서 어, 지금 이제 칼슘이랑 붕소를 잘 줘야 되는데요. 어, 제가 이제 그 칼슘이랑 붕소, 그 다음에 마그네슘을 어, 가장 효과적으로 공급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한번 말씀을 드릴게요. 이 토양 중에서 칼슘, 붕소, 마그네슘은 흡수가 쉽지가 않아요. 그래서 결핍이 많이 일어나기 때문에 어, 칼슘, 붕소, 마그네슘은 잘 줘야 됩니다. 어, 얘네들은 칼슘, 붕소, 마그네슘이 세포벽을 강화를 시켜요. 세포벽이 강해야 병에 대한 저항성이 강해지겠죠. 그렇게 되면은 이제 고추도 저장성도 증가하고 신선도가 강해집니다. 그 반면에 얘네들이 이제 부족해 가지고 세포벽이 약하면은 병 발생이 증가하게 되겠죠. 사람하고 똑같습니다. 자, 여기서 이제 칼슘은 어, 뿌리 세포의 분열과 이 뿌리 세포의 자람에 관여를 해요. 그래서 어, 칼슘이 어, 우리 고추 뿌리를 자라게 하는데 가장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물론 뿌리에 관여하는 어, 성분이 이 칼슘만 있는 게 아니에요. 여러 가지가 많이 있습니다. 그 중에서도 칼슘이 중요합니다. 그리고 붕소는 어, 이 칼슘을 흡수할 수 있는 대문 역할을 해요. 그리고 이 당을 뿌리로 어, 이동하는 역할과 그 흡수하는데 어, 좋게 하는 역할을 해요. 그리고 똑같이 붕소도 뿌리 세포의 분열과 신장에 관여를 합니다. 자, 마그네슘은 어, 광합성에 이제 관여를 해요. 그래서 양분 생성을 증가시키고요. 어, 광합성에서 만들어진 탄수화물을 뿌리로 이동하는 역할을 해요. 그리고 또 마그네슘은 이 칼슘의 흡수를 세 배를 증가시킵니다. 그래서 뿌리 발달에 관여를 합니다. 그러면은, 어, 또 칼슘하고 붕소 얘네들 역할이 많은데요. 자, 얘네들이 이제 세 가지 칼슘, 붕소, 마그네슘은 비대, 이렇게 고추가 크게 하거나 착색, 색깔이 좋아지게 하고 당도 향상에 맛을 좋아지게 하는데 많은 역할을 합니다. 그럼 얘네들을 줄 때 어떻게 줘야 되느냐, 가장 효과적이냐면은 먼저, 어, 뿌리에 물 공급이 먼저 돼야 돼요. 그래서 물을 먼저 주고, 그리고 두 번째 마그네슘을 먼저 줘야 됩니다. 그리고 나서 칼슘과 붕소를 줘야 돼요. 그 왜 물을 먼저 줘야 되냐면은, 어, 모든 영양분은 이 뿌리에 수분이 부족하면은, 즉 물이 부족하면은 영양분 흡수를 잘 못합니다. 그래서 물을 먼저 주는 거예요. 그럼 또 마그네슘을 왜 먼저 주냐면은 마그네슘하고 칼슘이 길항작용을 해요. 서로서로 흡수를 못하게 방해를 합니다. 근데 이제 마그네슘은 칼슘 흡수를 도와주는 역할을 하는데, 마그네슘을 그래서 먼저 줘요. 최소한 삼 일 전에 마그네슘을 먼저 주고, 그 뒤에 삼 일 후에 칼슘과 붕소를 주는 것이 좋습니다. 어, 그래서 칼슘과 붕소는, 어, 식물체 내에서 이동이 좋지는 않아요. 그래서 신초 열매의 피해가 큽니다. 그래서 지금 벌써 하우스나 노지에 일찍 심으신 분들은 칼슘 결핍이 벌써 왔어요. 배꼽 썩은병이 온 분들이 계십니다. 그래서 칼슘과 붕소 같은 게, 붕소는 원래 토양 시비하는 게 가장 좋아요. 토양 시비하는 게 좋은데, 어, 칼슘하고 붕소를 같이 줘야 되기 때문에 같이 줄 때에는 엽면 시비가 가장 효과적입니다. 그래서 더 될 수 있으면 우선 관주로 먼저 한번 주시고, 원래는 토양에 먼저 줘야 돼요. 토양에다가 칼슘은 석회잖아요. 석회를 최소한 이 밭 만들기 한 달 전에는 먼저 석회를 주고, 그 다음에 밭을 만들고 난 뒤에 그때 이제 밭 만들기, 어, 하기 전에 붕소도 또 한번 주고, 그 밭을 그렇게 만들어 놔야 됩니다. 먼저 만들어 놓고 난 뒤에 이제 관주로 한번 밀어주는 게 좋아요. 밀어주고 난 뒤에 다시 이제 엽면 시비, 그 이후에는 엽면 시비를, 어, 우리가 어, 살균 살충제 방제를 하잖아요. 살균 살충제 넣고 칼슘과 붕소까지는 같이 넣어도 돼요. 그렇게 넣고 같이 엽면 시비해도 됩니다. 대신에 효과가 좀 떨어지긴 해요. 그래서 칼슘하고 붕소는 단독 살포하는 게 효과가 가장 좋습니다. 그래서 효과를 보려면은 칼슘과 붕소를 넣고 엽면 시비하는 게 효과를 빨리 볼 수 있어요. 그래서 이제 대신에 칼슘하고 황산 마그네슘은 같이 넣으면 안 됩니다. 왜냐면 약해가 발생해요. 그리고 이제 둘은 서로 어, 길항작용으로 흡수를 방해하기 때문에 어, 약, 약하고 같이 이렇게 세 개를 섞어버리면은 약해가 발생합니다. 그래서 반드시 어, 제가 말씀드리는 거는 물을 먼저 주고, 물이 그래서 뿌리에서 물을 충분히 흡수한 뒤에 마그네슘을 주고 그 뒤에 칼슘과 붕소를 주는 게 가장 효과적입니다. 그래야 제대로 된 효과를 볼 수 있어요. 그리고 이게 효과도 빠르고요. 엽면 시비를 하면은 마그네슘 같은 경우에는 칸주로 밀어줘도 되고요. 엽면 시비 해도 되고요. 그래서 이제 자기가 어, 자기만의 방법을 또 만들어야 됩니다. 농부들은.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